매일 오전 열한 시 정경의 클래식 클래식. 클래식 초보들을 위한 명곡을 소개합니다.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아름답고 경이로운 클래식 명곡을 맛있게 듣고 또 멋있게 즐기는 시간입니다. 피아니스트 김윤경 선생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잘 지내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에서 소개해 주실 곡은 또 어떤 이야기가 담겨 있는지 기대가 됩니다.
음, 또 이 날씨와 어울리는 음악 중에 하나인데요.
네.
굉장히 부드러우면서 애틋하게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감싸고 어우러, 어루만지는 것 같죠. 어, 때로는 사랑하는 연인들의 대화 같기도 하고, 음, 음악으로 먼저 즐겨보시죠.
음악 주세요. 저는 음, 오늘 방송 때도 얘기를 했지만 이 바이올린, 비올라, 첼로, 콘트라베이스 이 나무로 된 현악기 소리를 듣잖아요.
네. 음. 네.
아, 그러면 뭔가 이 기분이 이상해요.
어.
어, 그러니까 오묘해요.
뭉클뭉클하고 막 간지럽고 뭔가 아리, 아련하고 어떡하니.
예, 뭔가 빠져들 것 같은. 예.
어, 사랑하시는구나.
그래서 아, 어떡하면 좋지?
<laughs> 네.
저 현악기 <laughs> 물론 저는 그러니까 근데 저는 돼지라서 그런 이게 낭만적인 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은 아닌데 그렇게 현악기가 점점 좋아져요.
오늘 주제가 현악기니까 다행히. 어? 네. 음.
큰일 났네.
아, 나이 들어가시면서.
<laughs> 오늘도 변함없이 여러분 보십시오.
<laughs> 네. <laughs>
항상 선생님 먼저 공격합니다. <laughs> 자, 오늘의 주제는 뭡니까?
오늘의 경이로운 클래식은 세계 최초의 워킹맘 클라라 슈만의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위한 세 개의 로망스를 가져왔습니다.
네, 오늘의 명곡 앞에 아, 놀랍습니다. 세계 최고의 워킹맘?
음.
어, 이 뭔가 이 약간 예민한 문제인 것 같은데 세계 최고가 맞나요?
아, 아, 그렇죠. 어, 최고이자 최초라고 할 수 있죠.
최초! 세계 최초의 워킹맘.
네.
이 제목을 붙였는데 어떤 의미입니까?
음, 이 여인은 자신의 일, 즉 어, 음악가였거든요. 피아노 연주 작곡을 굉장히 똑부러지게 천재적인, 어, 천부적인 재능이 있었고 남편에게는 최고의 뮤즈였죠. 아내이자 또 일곱 명의 자녀를 출산한 엄마였고.
<gasps> 일곱 명?
네.
사실은 더 출산했는데 한 명이 이제 좀 안타깝게도 어 먼저 떠나게 되고 앞으로 이야기를 나누겠지만 그냥 원더우먼 중에 원더우먼.
와.
근데 남자분들에게 제가 먼저 얘기하고 싶은 건 이런 여자는 존재하지 않는다.
아, 왜, 잠시만요.
<laughs>
아, 왜 그렇게 편파적인 방송을 하십니까? 아니, 왜 존재할 수도 있...
아, 네. 혹시나 집에 가서 아내분들에게 이렇게 바가지 긁으실까 봐 미리 얘기하는 겁니다.
아, 진짜 큰일 날 뿐이시구만, 이거.
아, 예. <laughs> 아, 큰일 나.
<laughs> 자, 알겠습니다.
음.
클라라 슈만을 음, 작곡가 슈만의 아내로만 또 알고 계신 분들이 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지금 저희가 낱낱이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당대엔 요즘의 아이돌 뭐 블랙핑크나 비티에스를 초월할 정도의 뛰어난 인기가 있는 피아니스트였잖아요.
음. 음. 맞아요. 네. 음.
몇 살 때부터 연주를 했는지 혹시 알고 계십니까?
어, 일단 클라라 슈만은 아홉 살 때부터 연주 여행을 하러 여기저기 돌아다녔고, 어, 전에.
이야, 십 대도 아니고 십 대 전에.
그러니까 약간 그의 아버지가 이제 클라라의 좀 매니저 역할을 했죠.
아, 네.
모차르트 아버지 레오폴드가 모차르트 데리고 다니면서 어, 어떤 자신의 욕심 플러스 또 아들의 재능을 이제 자랑하기 위해 했던 것처럼 좀 그런 비슷한 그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 활발하게 연주여행을 다니던 클라라는 바이마르에 있는 괴테의 집에서도 또 연주를 하고 또 평가가 좋지 않았습니까?
어, 사실 당시 괴테는 뭐 베토벤에게도 어, 악평을 남기기도 했고 굉장히 까다로운 사람이었는데 이 어린 클라라의 연주를 보고 남자애 여섯 명이 치는 것 같은 아주 힘있는 연주라고 극찬을 했고 자신의 초상화 그려진 메달에 뛰어난 재능을 물려받은 예술가 클라라 비크에게라고 새겨서 어린 그녀에게 또 선물까지 했습니다.
베토벤한테 뭐라고 했던 그 괴테가 클라라 슈만한테는 이렇게 극찬의 극찬.
음, 괴테가 네, 극찬을 한 거죠. 베토벤의 음악은 당최 뭔지 모르겠다. 정신이 없다. 에, 처음에 들었을 땐 그렇게 얘기를 했죠.
아,
질투가 아니었을까. <laughs>
그러니까요. 누구처럼 편파적인 것 같네.
아, 네. 아, 또 어택이 들어옵니다.
<laughs> 예.
아, 아, 또 클라라가 뭐 파가니니, 쇼팽 같은 당대에 아주 유명한 어, 뛰어난 음악가들도 만났는데 쇼팽 앞에서는 쇼팽의 이제 돈 조바니의 주제에 의한 변주곡을 연주했더니 쇼팽이 이 어린 클라라에게 완전히 매료가 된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자신이 작곡한 피아노 협주곡 이 단조의 필사본을 이렇게 어, 주면서 메모를 써줍니다. 너처럼 놀라운 재능을 가진 피아니스트가 이 곡을 연주해주면 좋겠다.
쇼팽이?
음, 쇼팽이.
쇼팽이?
네.
아, 대단한 영광이다.
그쵸. 아니, 예, 아니 클라라 연주는 가는 곳마다 매진이었어요.
정말 잘 쳤나 본데?
그 정도였으니까.
아, 이게 뭐 써 있는 거니까 눈으로 내가 아직 본 적이 없으니까 확인 안 되니까 이게 합리적 의심을 해볼 수밖에 없는데, 아니 괴테도 극찬, 쇼팽도 극찬했다니까 혹시 굉장히 아름다웠나요?
어, 확인이 <laughs> 맨날 이렇게 어, 의심을 하셔. 음. 음, 파가니니도 극찬 사실. 어, 엄청 아름다웠죠.
어, 그 당시 독일 화폐에 얼굴이 새겨질 정도였으니까.
이게 아, 이 남자들이 이래서 문제입니다.
아, 정말 아름다운 여인이었어요. 아, 이래서 문제입니까?
참 정말.
예, 정경님도 남자입니다. <laughs>
네, 그렇게 해도 제가 안 걸려드리겠습니다.
네.
자, 거기다가 클라라 슈만은 또 그전에는 악보를 보고 피아니스트 연주를 많이 했는데 최초로 암보를 해서 연주하는 피아니스트 중 하나였다.
음. 음. 네, 굉장히 원망하고 싶은 존재죠. 저희 같은 이 피아니스트들한테는 왜 그렇게 암보로 연주를 하고 예쁘기까지 해가지고.
<laughs>
아, 아무튼, 예, 그때는 이제 악보 보고 연주하는 게 아주 보편적인 전례였는데 그 틀을 깨, 깨고 베토벤의 피아노 소나타, 열정 소나타를 암보로 연주를 해서 오스트리아 황제는 클라라를 황실의 거장 연주자로 임명까지 했는데 그 당시 열여덟 살 이하에게 이 타이틀이 수여된 건 처음이었다고 해요.
아... 그러니까 클라라 슈만 때문에 그 뒤로는 다 피아니스트가 외워야 되는구나.
거의 그렇죠. 근데 리스트가 또 암보로 연주를 했고.
클라라와 클라라 슈만과 리스트가 쌍대 이 피아니스트가 이 두 거장이 아 저희도 그런 게 있어요.
리스트. 네. 어, 가장 싫어할 수 있는 대상인 거죠. 어.
어 루제로 레온카발로의 오페라 중 그 빨리아치라는 오페라가 있는데 거기에 시뿌어 하고 바리톤이 부르는 오프닝이 있어요.
음. 네. 음.
근데 그 악보에는 I party for 이게 낮추는 건데 어떤 고음을 잘 내는 바리톤이 옥타브를 올린 거예요.
음. 음. 음.
A 플랫을 바리톤이 A 플랫을.
네. <gasps> 네. 네.
보통 바리톤 고음은 F부터 고음이라고 하면 F, F sharp, G, G 샵을.
음. 네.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그 아리아를 부를 때 이제 바리톤을 무조건 다 올려야 되는 거예요. 그걸 못 올리면 테크닉이 떨어지는 걸로.
아. 어, 약간 아닌 걸로 간주되는 거야.
예, 제가 그래서 이 아리아를 아직 못 부르고 있어요.
<laughs>
<laughs> 셀프 디스. <laughs> 너무 부르고 싶은데 아직도 못 부르고 있다는 거. 내년에 코로나 끝나고 부르고 있기를 기대해 봅니다.
기대하겠습니다. 네.
<laughs> 자, 좋습니다.
네.
클라라와 슈만은 그러면 어떻게 만나게 됐나요?
음, 클라라가 열한 살 때, 즉 천팔백삼십 년도에 슈만이 그 아버지 비크에게 피아노를 배우러 옵니다.
네.
그래서, 어, 그 집에서 어린 클라라를 처음 보게 되죠. 근데 그 당시 이제 아버지한테 굉장히 혹, 혹독한 그런 훈련을 받으면서 뭐 연습밖에 한 게 없으니까 어, 조금 굉장히 감성적으로도 메말라져 있었고 외로움도 많이 탔던 아이였는데 다정다감한 슈만에게 끌리게 되고 굉장히 친하게 돼요.
네.
오빠 오빠 하면서 친하게 된 것 같아요.
음, 네.
근데 아홉 살 때부터 작곡을 한 클라라는 열두 살에 본인이 작곡해서 출판한 로망스 변주곡을 이 친한 오라버니 슈만에게 또 헌정하기도 했죠.
십일월 구일 저희가 슈만 편에서 이야기했었지만 슈만과 클라라는 우여곡절 끝에 결혼에 골인을 아주 어렵게 했잖아요.
음. 네. <clears throat> 그렇죠. 네.
두 사람은 결혼 이후 이제 일기장에서 한 일기에서 일기를 써내려 갔는데 말씀해 주시죠. 어떤 일기입니까?
네. 어, 어린 시절 아버지는 클라라한테 어, 일기를 쓰게 했고 매일매일 그 일기를 매일 또 체크를 했습니다. 이 자기 딸이 무슨 생각을 어떻게 쓰는지. 그러니까 아버지한테 철저하게 통제당하고 본인이 벌어들이는 모든 수익, 만나는 사람, 뭐 친구한테 쓰는 편지까지도 아버지가 다 검수를 했어요.
그러면 이 일기라고 하면 안 되지.
숨막혀.
이건 업무일지 보고네.
업무 일지 그렇죠. 보고요, 보고. 어, 맞아요.
음.
근데 음, 이런 압박을 클라라가 얼마나 힘들어 했겠어요. 어, 그래서 이제 슈만은 결혼을 하자마자 다음 날부터 바로 공동 일기를 우리 쓰자. <laughs> 그 더 웃겨. 아, 너 얼마나 사랑했으면. 네, 그래서 이 일기에는 너무 웃으신다. 음, 집에 가서 이제 아내분이 같이 하자 그러는 거 아닐지 모르겠네.
아.
아무튼 이, <laughs> 이 일기에는 이제 작곡 노트, 주변은 어, 사람들에 대한 어, 자신들의 생각, 또 이제 가계 수입이나 지출 등이 꼼꼼하게 기재되었다고 해요.
아, 빵 터지네 정말. 네. 네. 네.
뿐만 아니라 이제 클라라가 어릴 때부터 연습에 매진을 하느라 인문학이나 문학에 대한 지식이 스스로 부족하다고 해서 어, 그런 거에 대한 자격지심이 있었는데 슈만은 완전 문학소년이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법대에 진학할 정도로 뛰어난 어, 천부적인 또 머리가 굉장히 똑똑했잖아요.
음. 어. 두 분의 밸런스가 굉장히 좋았네요.
아주 좋죠. 그래서 또 셰익스피어 뭐 괴테 작품을 함께 읽으면서 나누기도 하고 서로 이제 어, 격려를 하는 그런 환상의 시너지 효과를 낸 커플이었답니다.
음. 어, 브라비 브라비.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럼 클라라는 결혼 후에도 뛰어난 피아니스트로서 연주자로서 활동을 했나요? 왜냐하면 우리나라 정서로 봤을 땐 이게 쉽지 않잖아요.
쉽지 않죠.
예, 쉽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은 슈만이 한참 뭐 자라나는 새싹까지는 아니었어도 집안의 가장이자 자리를 잡고 잡아가야 하는 작곡가였잖아요. 슈만 또한 굉장한 재능이 있었고, 근데 클라라는 이런 남편을 존중해서 아내의 어떤 내조의 역할을 굉장히 충실히 했습니다.
예. 예.
근데 또 그러면서 많은 아이를 계속 출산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내 이제 엄마의 역할을 충실히 하면서 연주를 하고 싶었는데 상당히 벅찼던 것 같아요. 그래서 클라라의 일기를 보면 이런 구절이 나와요. 슈만이 자신의 예술에 집중할수록 내가 예술가로서 할 수 있는 일은 점점 작아진다. 하늘만이 아시지. 살림이 아무리 조촐해도 할 일은 끊기지 않고 나는 연습을 거의 하지 못하고 있다. 아, 이거 남자분들이 절대 알 수 없는 이 살림의 세계.
아 근데 물론 물론 제가 감히 알 수 있다, 이해할 수 있다라는 말은 함부로 하지 않겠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애가 일곱 명 있는데 연주자로서 활동한다라는 거는
음. 네. 처음부터 일곱 명은 아니었죠.
아 그래도 계속 계속 지금 나오고 있는 거 아닙니까?
계속 어쨌든 자, 출산을 했으니까. 맞아요.
아니 이 년에 한 번씩만 나와도 십오 년인데
음. 나도 맞아. 시, 어, 십오 년을 힘들게. 그러니까 슈퍼우먼인 거야 완전히.
아니 당 와.
중간중간 연주 활동도 했어요. 작곡도 하고. 이제 충분히 하지 못했던 거지. 음.
예술가로서 할 수 있는 일이 점점 적어진다.
음. 음.
하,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주도 계속 했다고 하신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첫 딸 이제 마리를 낳은 후에 아버지 비크를 잘 안 보고 있었거든요, 이 가정이.
오. 네. 네.
근데 이제 화해를 하자고 아버지가 먼저 이제 손을 내밀고 그 아버지는 특히 이렇게 화해의 손길을 내민 게 어, 자신의 딸이 계속 연주자로서 활동을 했으면 하는 간절한 바람이 있었어요. 근데 사실 현실적으로 클라라가 무대에 복귀하는 데는 이 출산을 떠나서 문제가 있었던 게 당시 법으로는 여성이 혼자 여행하기가 어려웠는데 클라라가 많은 이제 러브콜을 받아서 연주여행을 갈 때 슈만이 같이 동반을 해야 되잖아요.
음.
아버지나 슈만이나. 근데 슈만은 연, 여행하는 걸 극도로 싫어했어요. 그리고 또 꼭 여행이 아니더라도 혼자 남겨지는 걸 어디든 굉장히 우울해하고 스트레스를 받아 했기 때문에 그런 남편을 두고 슈-, 클라라가 떠난다는 거는 또 굉장히 어려운 이슈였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외부 연주를 안 잡게 되고, 어, 점점 활동은 줄어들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아. 뭐 뭐가 우선순위라고 감히 말씀드릴 순 없지만 음, 속상한 건 사실이네요.
음. 예, 예. 음.
인간적으로.
네.
매주, 매주 화요일 함께하고 있는 김윤경의 경이로운 클래식. 오늘은 세계 최초의 워킹맘, 최초 플러스 대단한 워킹맘 클라라 슈만, 피아노와 바이올린 위한 세계의 로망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습니다. 아, 그야말로 글로벌 슈퍼스타 클라라와 결혼한 슈만에게도 솔직히 남자로서 좀 부담감이 있었겠어요.
음. 어, 너무 자신보다 사실 유명한 클라라가 남편 때문에 연주 활동을 그만다는 얘기는 이제 듣고 싶지도 않은 거예요, 슈만은.
네.
그리고 재미있었던 건 클라라가 삼 주 정도 연주를 하고 와서 벌어들인 수익이 슈만이 <laughs> 일 년 정도 작곡을 해서 벌어들인 수익과 비슷했다고 합니다.
아, 나 너무 부러운데? <laughs> 아니, 얼마나 좋아.
<laughs>
이, 이거 마치 그 방송에서 나오는 그 뭐, 뭐, <laughs> 저기 트로트 가수분 장윤정님 뭐 근데 이런 소재로 많이 나오잖아요.
그러게. 음. <laughs> 아, 그, 그렇죠.
예, 남자들이 가장 부러워하는.
네, 네. 음, 음.
아, 이게 왜 자격지심을 가질 일이 전혀 아닌데.
아, 근데 자격지심보다 이제 본인이 조금 정신적인 이슈도 있었고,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상당히 예민한 남자였기 때문에 혼자 감당, 그러니까 클라라가 꼭 필요한 사람이었던 거죠.
아, 네.
네.
음.
그래서 이런 일들이 이제 발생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슈만이 또 몸이 아파서 곁에 있지 못할 때도 클라라는 또 내조를 잘 해주셨죠.
네. 정말, 어, 남편을 사랑하는 아내의 진면모를 보여줬죠. 일단 천팔백오십사 년에 슈만이 드디어 이제 여러 번 발작을 일으키다가 병원에 어, 정신질환으로 입원을 하게 됩니다.
네.
근데 담당 의사가 슈만이 너무 자주 발작을 하고 혹시나 악화가 될까 봐 클라라와 슈만의 면회를 금지를 하죠. 또 클라라에게도 그런 남편의 모습을 보는 게 굉장히 충격적이었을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안타깝게도 슈만이 병원에 있는 이 년 반이라는 시간 동안 두 사람은 거의 만나지를 못합니다.
오.
너무 긴 세월이죠.
이 년 반 동안
어. 그런데 문제는 클라라는 혼자 이 슈만의 병원비와 아, 애들 가사를 책임져야 되는 거예요.
애들까지 양육까지 함부로 아프고 그래.
생계.
슈만은 가장이.
아휴, 그러게 말입니다.
아, 어떡해.
그쵸.
클라라 혼자.
가장은 함부로 아프기도 힘들지. 응.
클라라 그럼 다 했어요, 뒷바라지를.
네. 클라라가 집에 있는 시간이 없을 정도로 슈만, 수많은 연주를 이제 연주 여행을 다니기 시작하고 이미 재능은 다 인정받았으니까 작곡도 하고 그리고 이제 클라라는 음악에 대한 그 열정과 사랑이 정말 충만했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이 어, 직면한 이 현실의 고통과 고뇌를 음악에 빠져서 좀 잊고 싶었던 것 같기도 해요. 그리고 그러던 도중에 이제 어린 브람스가 젊었잖아요. 이제 아이들을 돌봐주고 그런 식으로 이제 네, 네, 네.
아, 전 알고 있죠. 브람스와 또 클라라의 스토리를. 정말
그렇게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포인트.
음.
그럼 슈만이 이 년 반 동안 투병 생활을 했을 때 한 번도 못 봤다고 했는데 죽기 전에는 클라라를 만났나요?
음. 하, 정말 다행스럽게도 두 사람이 얼마나 네, 뜨겁게 사랑했는지 아시잖아요.
만났나요?
이 년 반을 못 보고 슈만이 세상을 떠나기 이틀 전에 이제 의사가 면회를 허락해서 드디어 두 사람이 재회를 하고 곧 슈만은 세상을 뜨게 됩니다. 음.
야, 그 의사분도 대단하다. 이틀 전에, 돌아가시기 이틀 전에 어떻게 그걸 알았을까?
음. 네. 그러니까요. 이제 아, 맞아.
그 옛날에. 야, 알겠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이제 세상을 뜬 후에 클라라는 이제 본격적으로 더욱 연주 활동에 매진을 하면서 자신의 작품뿐만이 아닌 이제 슈만의 작품들을 연주하면서 남편의 작품을 세상에 널리 널리 홍보하면서 알리게 되죠.
와,
정말 마음이 아픈데 굉장히 강인하면서 헌신적인 어, 그런 여인이었습니다. 정말 존, 존경해요. 클라라 슈만. 음.
아, 오늘 또 아주 많은 분들에게 우리가 클라라 슈만에 대해서 대단한 면을 소개한 것 같아서 굉장히 기쁩니다.
음.
여러분은 지금 ebsfm 정경의 클래식 클래식을 듣고 계십니다. 오늘은 클라라 슈만에 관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데요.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위한 세계의 로망스 작품으로 이십이 번. 클라라의 마지막 출판 작품이죠.
네, 어, 슈만이 죽기 전 직전에 천팔백사십사 년에 어, 작곡이 된 곡인데요. 이 작품은 두 사람이 가까웠던 이제 요제프 요하임이라는 작곡가를 위해서 어, 작곡이 되었습니다.
바이올리니스트, 바이올리니스트.
어, 그리고 그 바이올리니스트와 이제 이 곡을 연주하기도 했고요.
네.
이 작품은 삼 악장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제가 아까 처음에 어, 사랑하는 연인과 대화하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바이올린이 어떤 선율을 얘기하면 피아노가 그거에 화답을 하는 그런 구조로 끊임없이 서로 음악을 이어가요.
네.
근데 삼 악장인데 일 악장은 약간 집시 느낌이 아주 유연한 서정적인 멜로디, 뭔가 사랑의 마음을, 슬픔을 서로 주고받고 전달하듯 돼 있고 이 악장은 약간 어둡고 서글퍼요. 어, 그런 분위기로 진행이 되고 삼 악장은 이렇게 써 있어요.
음.
어, passionately quick, 열정적으로 아주 빠르게. 그러니까 뭔가 계속 벅차오르는 이 열정과 사랑의 마음, 여러 가지 어, 자신의 감성들을 삼 악장에서 어, 표현하는 듯 싶어요.
아, 알겠습니다. 음, 문자 소개하겠습니다. 엄 항룡님, 이 정도면 슈만과 클라라는 안타까운 스토리 연속이네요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이정혜님, 클라라, 와, 세계 최초의 워킹맘. 김은경쌤 이야기 귀에 쏙쏙, 돈도 잘 벌어, 연주 잘해, 완전 짱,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김영아님, 화요일에 듣는 Butter and Bread 같은 방송입니다. 오늘 너무 추운데 두 분 모두 감기 조심하세요. 김영아님도 감기 조심하시고. 아, 처음 문자 참여해 주셨군요. 이렇게 듣기만 하시고 문자를 안 보내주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음. 네. 그쵸. 음.
그래서 가끔 여러분 뭐 운전 중이나 이렇게 보내시면 안 되겠지만 저에게 이렇게 첫 문자 참여해 주시면 저에게 이렇게 반갑습니다.
음. 음. 어.
자, 저는 오늘 이 슈만과 클라라 이야기를 들으면서 음, 음악가가 어떤 환경에 놓이느냐에 따라 그 음악이 발표될 수도 있고 또 없어질 수도 있고 더 깊어질 수도 있고 가벼워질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음. 네. 음. 음.
참 여러 가지 생각이 드는 오늘 또 방송이네요. 피드백이 별로 없으십니다.
<laughs> 아니요.
<laughs>
너무 그러니까 이 감성에 젖다 보니까 어 왜냐면 그녀가 직면한 현실 가운데 그 모든 걸 감당해야 됐을 그 상황, 하, 얼마나 힘들었을까.
그렇죠. 음. 저는 클라라 슈만이 아, 연주한 앨범이나 이런 게 있으면 정말 너무 듣고 싶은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
음. 그러게요. 네. 안타깝죠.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시간이 벌써 우리 윤경 선생님과 인사를 나눌 시간입니다.
네.
선생님 조심히 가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 멋있게 다음 주에 뵐게요.
네, 고맙습니다.
네.
윤경 선생님 보내드리면서 클라라 슈만의 피아노와 바이올린을 위한 세계의 로망스 작품번호 이십이 번 클라라 주미강의 바이올린과 손열음의 피아노 연주로 들으시겠습니다.